여러분은 스마트폰 없이 며칠 동안 지낼 수 있으신가요? 스마트폰, 컴퓨터, SNS 등의 수요 증가로 현대인의 일상은 디지털 세상 속으로 잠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히려 디지털 사용을 제한하는 디지털 디톡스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디지털 디톡스란 무엇인지 그 효과와 다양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스마트폰과 같은 디지털 기기를 뜻하는 디지털과 해독하다라는 뜻을 가진 디톡스의 합성어로 디지털 기기의 사용을 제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2019년 통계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스마트폰 사용자는 95%이며 2022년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보고서에서는 스마트폰 이용자 중 23.6%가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은 수면장애와 근골격계 질환, 심리적 불안 등 여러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요. 디지털 디톡스는 이러한 위험을 의도적으로 멀리하여 일상생활에서 여유를 찾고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생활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디지털 디톡스가 현대인의 정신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올까요? 스마트폰과 SNS 등 디지털 기기의 활용성을 생각하면 디지털 디톡스의 이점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허나 워싱턴 앤 리 대학 심리학과 교수인 칼라 클라인 머독은 스마트폰의 존재만으로 심리적 불안을 초래한다고 주장했으며 2022년에 발표한 램버트의 연구에서는 SNS 이용률과 우울증 및 불안증의 정비례를 입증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연구들이 스마트폰의 과도한 사용의 위험성을 살핀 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국은 3월 첫째 주 금요일을 국립 디지털 디톡스의 날로 지정하고 있으며 미국과 캐나다 등에서는 숲속에서의 디지털 디톡스 캠프가 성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현대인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이니 한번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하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디지털 기기의 알림을 끄고 사용시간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주 생활하는 공간에서 디지털 프리 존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에 더해 야외 활동을 하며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디지털 디톡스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하루 2시간 이하로 제한하고 디지털 프리 존이나 야외에서의 활동 시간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욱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겠죠. 오늘은 디지털 디톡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 모두 디지털 기기의 사용을 잠시 멈추고 자연의 소리와 함께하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GNU 뉴스 류형록입니다.